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담 신병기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은 수맥담론 시간으로 뇌파와 기감을 활용해서 생생한 현장감 있는 원격 진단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원격 진단에는 어떠한 것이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첫째, 사진이나 지적도 등을 통해서 엘로드나 펜듈럼 등 그런 수맥 도구를 활용해서 먼 곳의 터의 지기 호불호와 수맥 유무, 그리고 기타 지하수 매장량 등을 진단하는 그러한 원격 진단이 있는데, 이는 불란서의 성직자인 에이 메르메 신부가 많은 경험과 실전을 통해서 개발한 그러한 방법으로 수맥 도구를 활용해서 원격 진단을 통한 그가 저술한 저서에서 밝혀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뇌파와 기감을 활용해서 정보 매개체인 사람을 통해 그가 거주하고 있는 주택이나 씨이오 집무실, 사업장, 건축 부지, 그리고 산소 등에 대한 그런 지기 호불호와 수맥 유무 등을 진단하는 기법으로 그동안 많은 연구와 경험을 토대로 해서 내가 지닌 그런 탤런트를 활용해서 창안해낸 그런 방법이며, 이를 통해서 현재는 카운슬링을 통해서 국내의 수많은 그런 지인들에게 건강 예방과 사업 성공에 자문을 응하고 있으며 많은 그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이러한 원격 진단이 실제 현장 진단과는 얼마만큼 정확성과 신뢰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지금까지 원격 진단을 통해 진단한 내용이 실제 현장에 가서 확인해 보면은 거의 일치하고 정확성과 신뢰성에 조금도 의심을 갖고 있지 않으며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그러한 성공률을 보이고 있어 원격 진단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이렇게 자문에 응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경험으로는 현장 진단 요청이 있을 때 일 차적으로 원격 진단을 통해서 의뢰인에게 현장에 대한 상황 설명을 해준 연후에 현장에 도착해서 진단을 해보면 동일한 결과가 나오는 것에 대해서 의뢰인이 감탄을 하면서 놀라워하는 것을 보며 인간이 지난, 에, 지닌 이러한 무한지성이 참으로 경이롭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무더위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